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동안도 저희들을 지켜보아 주셨다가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의 성호를 찬양하며 감사 감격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주님 높임 받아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하늘문을 활짝 열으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축복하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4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춘춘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우리의 죄가 정말 가장 큰 문제인데 죄의 문제를 해결 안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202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깊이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깊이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깊이로다. 구주의 제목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깊이로다. 이 시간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여건을 조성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실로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 적이 있습니까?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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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라캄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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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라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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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라바라가라바라가이샤라바라가라바라가이샤라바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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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과 항상 교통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하고 마음으로 다짐을 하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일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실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 감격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항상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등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이신 성령으로 말미암는다고 그랬사오니 이 시간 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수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라캄바라카이샤라바라카이샤라바라 바람같이 생수같이 불과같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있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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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clears throat> 찬송가 235장이요. 덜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그 말씀 내 노래 제목이 되도다. 모든 사람의 복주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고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전하니 다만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넘쳐납니다. 예수님이 곧 생명이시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그 하나님 사랑을. 네, 예배 위해서 신재호 집사님.